게르만족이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로마의 계승자라고 말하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에 도움이 되는 공부 indogong입니다. 제목을 보고 아시겠지만 오늘의 주제는 게르만족입니다. 게르만족은 제가 앞서서 노래로 알려드렸지만은 게르만족을 딱 한 가지로 정의를 내린다면 로마 제국의 계승자입니다. 로마는 395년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죽은 후 그의 두 아들에 의해서 서로마와 동로마로 분열된 이후 476년 게르만족의 용병대장 오도아케르에 의해서 서로마 제국이 멸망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게르만 민족이 서로마 제국을 멸망시켰다라고 단편적으로 알기에는 게르만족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잘 모르는 것입니다. 게르만족이 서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게 아니고 어차피 서로마 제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5세기 서로마 제국의 황제들은 나라를 다스리는 데는 큰 관심이 없었고 자기의 유흥을 즐기고 쾌락에 빠져 있었죠. 결국 언젠가는 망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서로마 제국이 멸망했을 때는 이미 게르만 민족들은 서로마 제국 내에서 같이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황제가 제대로 정치를 펼쳤고 군사력이 탄탄했다면 서로마 제국이 멸망했을까요? 결국 게르만족 용병대장 오도아케르가 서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게 아니고 내부적으로 서로마 제국은 멸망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제인 게르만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게르만 민족의 시작은 이쪽 지도상에서 보시면 스칸디나비아 반도, 그리고 툭 튀어나온 지금의 덴마크, 이쪽을 유틀란트 반도라고 하는데 현지 사람들은 이윌란 반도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거주하고 있던 덩치가 크고 머리가 노랗고 눈이 파란 그런 민족들이 기원전 2세기부터 남부지역으로 서서히 이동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라인강 동부 지역부터 도나우강 북부 지역까지 폭넓게 이렇게 분포를 합니다. 이 지역을 고대 로마인들은 게르마니아라고 불렀습니다. 게르마니아. 그런데 게르만 민족들은 자기 스스로를 게르만족이라고 부르진 않았습니다.
순전히 고대 로마 사람들의 입장에서 붙여진 이름이죠. 이 지역이 게르마니아였고 여기에 사는 사람들이 게르만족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스칸디나비아 반도와 덴마크 지역에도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은 훗날 노르만족이라고 불렸습니다. 그 단어 역시 로마 사람들에 의해서 붙여졌습니다. 북쪽에 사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다른 말로 이쪽 쑥 들어간 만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바이킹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러니까 게르만족하고 그리고 바이킹이라고도 불리는 노르만족은 같은 민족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에 있었던 노르만 민족들은 한 다른 분파는 이쪽 동유럽 쪽으로 진출을 합니다. 그래서 동유럽 쪽으로 간 민족은 나중에 러시아를 이루는 슬라브족이 되는데, 슬라브족 역시 게르만족과 같은 민족들입니다. 게르만 민족이 남쪽으로 내려왔을 때 라인강 서남부 지역에서는 갈리아 민족이 있었습니다. 이 갈리아라는 단어도 고대 로마인들이 붙인 이름입니다. 고대 로마인들에 의해서 갈리아인이라고 불렸지만 옛날 그리스 사람들은 그들을 켈트족이라고 불렀습니다. 켈트족. 그래서 게르만 민족이 북유럽에서 내려왔을 때 라인강 서남부 지역에는 갈리아인이 있었고 도나우강 남부 지역에는 로마가 있었기 때문에 기원전 2세기부터 이들은 라인강과 도나우강을 경계로 해서 섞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게르만족이 남하를 했을 때 기원전 2세기 로마는 어떤 시대였냐? 로마는 지중해 해상을 장악했던 페니키아와 전쟁을 벌여서 승리를 거둔 시점이었죠. 우리가 그 전쟁을 포에니 전쟁이라고 합니다. 포에니란 말은 페니키아 사람들이라는 뜻인데요. 고대 로마 사람들의 입장에서 페니키아 사람들과 싸운 전쟁이라고 해서 포에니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게르만 민족에 대한 특성은 기원 후 1세기 정치가이자 역사가인 타키투스가 쓴 게르마니아라는 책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게르만족에 대한 특징을 말씀드리면 그들은 문자가 없었습니다. 문자가 없었고 밀과 보리로 만든 맥주를 마시고 있었고 농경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소를 잡아먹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당시 고대 로마인들은 소를 먹지 않았습니다. 대신 돼지, 양, 닭, 오리 등의 가축을 먹었지만 게르만 민족은 소를 먹었습니다. 소를 구워서 먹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스테이크를 먹는데 그 문화가 게르만 민족이 갖고 있었던 식습관이었습니다. 문자가 없었고 소고기를 먹었으며 맥주를 먹었던 게르만 민족.
종류를 보면 라인강 하류에 자리 잡고 있었던 프랑크족, 그리고 유틀란트 반도에 있었던 유트족, 그 밑에 앵글로족, 또 색슨족. 색슨족은 독일어로 작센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에는 부르군트족, 그 위에는 고트족, 부르군트 밑에는 반달족, 또 밑에는 랑고바르드족이 있었습니다. 이 8개 민족이 통틀어서 게르만족이라고 불렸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고트족은 남부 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서쪽과 동쪽으로 분리가 되는데, 서쪽으로 간 민족은 서고트족이 되고 우측으로 간 민족은 동고트족이 됩니다. 이렇게 자리 잡은 게르만족은 라인강과 도나우강을 경계로 해서 로마 제국과 계속해서 대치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은 이 갈리아 지역은 나중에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나중에 정복을 하죠. 기원전 58년부터 51년까지 약 7년의 세월 동안 갈리아를 정복합니다. 게르만 민족이 고대 로마인들과 처음으로 충돌을 했던 기록이 남아있는 것은 기원전 102년입니다. 그때 게르만족의 30만 명의 게르만 민족이 이탈리아의 북부 그리고 갈리아 지역의 남부 지역으로 쳐들어 내려옵니다. 그때 게르만족을 격파했던 인물이 바로 마리우스입니다. 마리우스. 우리가 마리우스라는 사람은 잘 모르지만 카이사르의 고모부가 바로 마리우스입니다. 기원전 102년부터 101년까지 게르만족과 고대 로마인이 싸웠던 그 전투의 이름은 베르켈라이 전투입니다. 베르켈라이는 밀라노 지역 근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375년 이쪽 중국에서 훈족이 밀려 들어옵니다. 훈족이 밀려 들어오는데 훈족은 말을 타고 전투를 하는 기마술이 뛰어났습니다. 게르만족은 이들한테 당해낼 재간이 없어서 375년부터 서서히 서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8개 부족들은 서서히 라인강과 도나우강을 건너가는데, 그때 당시 로마는 군사력이 약해졌고 왕의 힘이 약해지면서 어쩔 수 없이 게르만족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쪽에 알레마니족이 있습니다. 알레마니.
이 알레마니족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알레마니족은 하나의 민족이 아니었고 여러 부족들이 섞인 연맹체였습니다. 그리고 단단한 연맹체가 아니고 느슨한 연맹체였는데, 이 알레마니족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프랑스어로 독일이라는 나라가 알마냐라고 부릅니다. 그 알마냐라는 단어가 바로 알레마니족에 의해서 생겨났습니다. 훈족이 밀려 들어오자 서고트족은 이쪽 지역에 자리를 잡고 동고트족은 이쪽, 랑고바르드족은 이쪽, 반달족도 모두 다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프랑크족은 살짝 넘어옵니다. 부르군트족 역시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유트족과 앵글로족, 색슨족은 이쪽 브리타니아 섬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의 잉글랜드는 이 앵글로족에 의해서 생겨난 이름이죠. 게르만 민족들이 훈족에 밀려서 이렇게 라인강과 도나우강을 건너서 들어오면서 고대 로마인들은 게르만족을 군인으로 고용을 합니다. 그때 당시 로마 제국에서 군인이 많이 부족했는데 다수의 게르만족들이 로마의 군인이 됩니다. 로마 제국은 395년 테오도시우스 황제 때 서로마와 동로마로 나뉘어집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서로마는 서서히 몰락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던 중 게르만족 출신의 용병대장 오도아케르가 476년 서로마 제국의 황제 로물루스 아우구스툴루스를 왕의 자리에서 쫓아내고 나서 이탈리아의 왕이라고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자 이쪽에 분포하고 있던 프랑크족들은 더 이상 의지할 곳이 없어지자 자기들만의 왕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크족이 세운 프랑크 왕국이 이쪽 라인강 하류 지역에 자리를 잡고, 반달족은 이베리아 반도를 거쳐서 북아프리카를 거쳐 지금의 튀니지로 가서 반달 왕국을 건설합니다. 그리고 부르군트와 랑고바르드족은 여기에 그대로 남아서 왕국을 짓고, 서고트족은 이렇게 동로마 제국을 지나서 로마를 한번 경유한 뒤에 이쪽 갈리아 일대 남부 지역에 자리를 잡습니다. 스스로 이탈리아 왕이라고 자처했던 오도아케르는 나중에 동로마 제국의 황제와 협정을 맺고 들어가는 동고트족에 의해서 오도아케르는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동고트족은 나중에 이탈리아 반도에서 동고트 왕국을 건설합니다. 이때 기존에 이탈리아에 있었던 라틴 사람들은 야만족 고트인들이 이렇게 함께 섞이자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죠. 그래서 고트족들이 당시 뾰족뾰족한 양식의 건축물을 지었는데 15세기 르네상스가 이탈리아 반도에서 부흥을 했는데 그때 로마 제국의 주축 세력이었던 라틴 사람들은 게르만족의 일파인 고트족들이 만든 뾰족뾰족한 양식을 고딕 양식이라고 비하를 했습니다. 고딕 양식은 이 고트족에 의한 양식을 옛날 라틴 사람들이 비하하면서 불렀던 말입니다. 또 아까 말했던 반달족은 지금의 튀니지 지역에 자리를 잡고 반달 왕국을 만들었지만 나중에 로마를 침공합니다. 로마에서 고유 문화유산을 파괴하는데, 그래서 오늘날 문화유산을 파괴하는 행위를 반달리즘이라고 합니다. 반달리즘은 이 반달족에 의해서 생겨났습니다. 동고트족은 이탈리아에서 자리를 잡고 서고트족은 나중에 프랑크족에 밀려서 이쪽 이베리아 반도로 들어갑니다. 지금의 스페인 사람들의 다수가 서고트족입니다. 지금까지 게르만족이 어디에서 생겨났고 그리고 로마 사람들과 함께 융화가 되고 그들만의 왕국을 만드는 과정까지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